짜잔! 오늘은 서핑하러 왔어요.
오, 세상에.
<laughs> 와, 저도 이런 건 처음 왔어요.
파도의 피크가 왼쪽에 있고 오른쪽으로 파도가 낮아져요. 그럼 A랑 B랑 파도를 타려고 할 때 A가 피크에 더 가까이 있죠. 상체를 들고 시선을 멀리 보신 상태에서 어깨 고정시켜서 팔이 이렇게 몸이 안 흔들리게 팔을 저어주시면 돼요. 최대한 끝까지 물을 저어주시고 저어준 팔은 물 밖으로 돌아서 이렇게 나오면 물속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보드가 앞으로 안 가요. 저어주고 돌아오고 이걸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take off를 해서 일어나시면 되는데 take off를 제가 간단하게 그냥 up이라고 할 거예요. Up이라고 하면 그대로 시선을 멀리 보시고 양발을 보드 위에 짚어서 그대로 일어나시면 됩니다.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 시선이에요. 오늘 처음 하시는 거니까 당연히 발 위치나 자세는 완벽하지 않겠죠. 근데 시선을 앞에 잘 보고 일어나시면 일어나지는데 발 위치가 잘 와도 시선이 딴 데가 있으면 무조건 물에 빠져요. 항상 시선은 최대한 멀리. Paddling 하나 둘, 상체 들고 push up.
어때요, 어때요? 어우, 첫 서핑! 어, 추워. 평소에 물을 좋아하시잖아요.
안 좋아하잖아요.
<laughs>
좋아하네요, 체질이.
이번에 이제 일어나면 돼요. Paddling하고 Paddle push up up 일어나.
네. <laughs>
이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이게 일어난다는 게.
이렇게 가까이 찍고 있는지도 몰랐네.
Paddling
몰랐구나.
옆에 있었구나, 내 옆에.
push up.
저 앞에 봐요, 앞에.
오! 와, 이 정도만 해도, 처음에 이 정도만 해도 성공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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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저, 예, 어려워요. 어, 나왔어요.
네네. 아우,
잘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물도 좋아하고, 운동은 다 조금씩.
물을 좋아하는 게 느껴졌어. 아, 이거,
근데 제가 원래
푸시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어, 어.
보드나 코어가 약했거든요.
쭉 가죠. 근데 그
근데 근력
그치.
상태에서 up 이라고
운동을 해서 하는 거예요.
그치.
말해드리면
저 원래 이런 거 잘 못
기초 작업을 하고
일어나시면 돼요.
일어나요.
네.
왔으니까.
시선 멀리 보시고
스키보드 타러 갔다가 못 일어나서
아,
패들.
혼났거든요. 근데 운, 네.
어, 근데 달랐죠.
근력 운동을
네.
저 그대로 앞에 보고
하고 가니까 확실히, 음.
어.
push up.
힙업, 힙업된 거 봐.
<laughs>
아, 힘만 보여.
저 앞에 봐요. 나이스.
그렇지.
올라오세요.
<laughs> 이게 진짜 중요한 게 그 시선이라고 계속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네.
이제 up 하면 일어나면 돼요.
정말 느낀 게 많아요, 이것도. 왜냐면은 이 시선을 나한테 두면 넘어진다.
네.
어,
연약한 내 부분에 딱 시선을 딱 두는 순간 바로 물속으로 직행.
맞습니다.
멀리 봐야 돼요.
멀리.
네.
음.
우리는 멀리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Paddling.
맞습니다.
시선 멀리
수연이
어, 선 오빠
봐요.
화이팅!
출발!
Push
얘가 그 오는 차 안에서 영상 공부도 그렇게 하더만 우리
up.
<laughs>
수연이 진짜.
자, 앞에 보고 일어나요.
어?
나이스.
어?
오.
야! 안장공 터치!
역시, 역시 박수.
앞으로 더 오세요. 더 많이, 더 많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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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물개
어, 이, 이때
더.
같으네, 물개.
긴장돼요.
더 와야 돼요, 더.
맞아요. 이제
이때, 이때 뭐라고, 이거 뭐라고 이렇게.
일단 가운데 엎드리시면 돼요.
내가 잘 일어날 수 있을까?
어, 맞아, 맞아.
방금 잘 일어나셨는데 일어나서
막 그 생각밖에 없어요. 음.
맞아.
앞에 계속 안 봤죠?
그러니까 파도를 타고 즐겨야
바로 빠져요.
응, 응, 응.
되는데 마음은 그 첫
Paddling. 일어나서 앞에 보세요.
그치.
화면에 있는 그런
그치.
Push.
사람인데 일어나기도 힘들어.
Push.
맞아. 어, 어, 어.
어?
자, 앞에 봐요. 나이스.
오! 잘 타네.
아, 이번에 앞에 봤네.
앞에 봤어요.
시선이 앞을 보면은 쓰게 되고, 나를 보면 넘어지고.
음, 맞아요. 맞습니다.
끝까지 가도 되는데 너무 모래까지 가면은 넘어질 때 위험하니까 거의 다 도착하면 옆으로 살짝 내리시면 돼요.
어, 어, 이때 진짜 다들 여전사 같았어.
지금 세 분 다 엄청 잘 일어나요. 어, 이렇게만 하면 돼요.
놀라셨어요.
잘 일어나는 편이라고 선생님 놀라셨어요.
근데 일어나가지고 밑에 봤죠?
맞아요.
일어나서 그대로 앞에만 보고 있으면 안 넘어지고 쭉 가요.
이게 웃긴 게 이런 멀리 봤어. 그래서 일어났어. 근데 일어나서 시선도 끝까지 앞을 봐야 돼요.
지금 세 분 다 엄청 잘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 되게
음, 맞아,
원래 처음에는
중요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바로 일어나지도 못하고 넘어져야 되지
끝까지 앞을 봐야 돼.
귀신같이 알아요.
정상인데
어,
시선이
지금 잘 일어나요.
어, 맞아.
벗어나는 거를.
자, paddling.
한 번 섰다고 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한눈 팔지 말라는 게, 야, 우리
맞아요.
Up.
생존이 걸려있구나.
그치.
음.
그치.
저 앞에 봐요. 앞에 봐요.
어, 어, 야,
오.
야, 이 정도만 해도 서핑 도전해 보신 분들 보면은 이 정도만 해도
자기 잘한 거야. 어, 네,
앞으로 더 오세요.
잘한다는 거를 알 거예요.
더 많이, 더 많이.
네, 네.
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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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러니까 내가 시선에 대해서 나한테 많이 집중하고 있고 그 되게 근시안적으로 살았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게 서핑이라는 종목이었어요, 저한테는.
더 와야 돼요, 더. 오케이. 일단 가운데 엎드리시면 돼요. 방금 잘 일어나셨는데 일어나서 앞에 계속 안 봤죠?
네.
그러니까는 몰라요.
바로 빠져요.
음.
자기는 자기 인식을 잘 못해요, 생각만큼.
Paddling.
그렇죠.
일어나서 앞에 보세요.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 그냥 자기에 대해서 과대하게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이 스포츠를 통해서 아, 내 시선과 관점이 진짜 근시안적이었고 생각보다 내 문제에 내 약함에 꽂혀있구나 이걸 느끼겠다니까.
음. 아, 내가 얼마나 또 불안해하는지, 얼마나 막 눈치 보는지 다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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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다 느꼈어. 다 나왔어.
<laughs>
어때요, 어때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죠? 다섯 시 오십오 분까지 할 거예요.
너무 재밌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죠?
어.
네.
아, 진짜 재밌다. 진작 할 걸 그랬어요. 그쵸?
그죠? 너무 재밌어.
어.
이렇게 재밌는 거 놔두고 왜?
그러니까 우리 왜 안 했지, 그동안?
어, 살림만 했지, 살림 안 했으면서.
<laughs>
<laughs> 살림도 안 하면서 뭐 한 거니?
육아만 했지, 육아만?
육아, 육아도 별로 안 했잖아. <laughs> 괜히, 그래, 일만 했지.
아, 일하잖아요. 우리 일했잖아. 그쵸, 일했지.
그냥 커피숍에서 쉬느라고.
애, 애, 근데 또 애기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걸 또 추천했던 것도 있잖아요, 우리가.
그만하자, 이제.
<laughs>
이제 애기들은 애기들대로. <laughs> 동순호 선수 되게 좋다.
아, 잠시만요.
이거 왕자인 것 같아. 진짜?
아니야, 뱃살 왕자.
아, 이게 공개하면 안 되는데, 내 왕자.
이렇게, 이렇게. 출발!
잘했어. 계속 잘했어.
너무 좋아.
너무 좋죠? 아, 이 물을 사랑하고.
아, 이게 뭐, 사람이 이게 파도를 타게 하네. 아니, 진짜 신기하다. 파도를 타면 보여주신 걸 시작하더니.
이제 거친 파도도 돌멩이도.
이제는
오! 와우!
어,
내가 바다 위에? 파도 위에 있다고?
파도를 타는군요.
저 때 느낌 어때요? 바다 위에 올라섰을 때 느낌.
그러니까 그 어, 말로 어떻게 형용할 수가 없는데 같이 가요.
멋있어요.
그 파도랑.
음, 맞아. 자연스럽게.
파도가 날 밀어줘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그게 네, 항상 그게 그런 어려움을 피하려고만 하고 그게 지나가면 가려고 했었는데 그게 나를 밀어주는 원동력이 되는 거야.
밀어주는 느낌. 어, 그 위에 서잖아요?
네.
그러면 밀고 갑니다.
밀고 갑니다.
네, 더 순항합니다.
나를 밀고 가요. 네, 밀고 가요.
그동안 우리가 매일매일 운동했기 때문에 아,
너무 재밌네, 여기. 아, 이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
너무 재밌죠? 너무 좋다.
이거 되게
그냥, 그냥 뭐, 하와이 갈 필요가 없어.
서는 기분이 있어요.
어?
아무튼 서는 성취감.
하는 기분, 어, 성취감 있어.
네. 그러니까 뭔가 어려움을 위해 서는 기분이랄까?
아,
시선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거든요. 시선을 배에다 두면 떨어지더라고요. 그냥 문제라고 예를, 예를 들었을 때 그 문제 너머를 바라볼 때 성공하네요.
그럼요.
네. 와, 진짜 귀한 깨달음 얻고 가네.
야, 시선, 시선.
할 수 있구나. 나는 물을 무서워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 라면 추워, 추워. 라면 먹고 싶어.
아,
추울 때는 태양면 딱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 어떡해.
진짜.
이거, 이거.
가지도 마.
<laughs> 가지도 마.
자, 어머나, 여기 계란이 왔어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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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촉촉한 반숙 계란.
아니, 잠깐만, 여기 동해 양양인데 또 계란 먹어야 돼요?
자, 그럼 일 인 이 알씩 얼마나 좋아.
어? 일 인 이 알? 자, 오뎅 한 그릇.
오뎅 이거 한 그릇씩 먹자.
맛있겠다. 고기 먹을까?
우리 이거 먹자.
고기? 고기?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이거 머릿고기 이런 거. 편육.
그래, 이거 야, 수육, 수육.
수육. 수육 어때?
수육.
괜찮다.
먹자, 이거 데워 먹자.
저는 안 먹겠습니다. 저는 지금 열흘밖에 안 남아서 저는 오뎅으로 끝낼게요.
와우. 야.
여러분 드실 분만 드시고 감당하시고, 저는 별로 깨끗한 고기가 아니에요.
오뎅으로. 오뎅으로. 아.
안 됩니다. 지금 십삼 일 남았어요. 이것도 과해요. 아, 진짜. 자, 서핑 후에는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서핑 후에 음, 오뎅 한 사발과 커피.
네, 서핑 후에는 이렇게. 네. 자, 여러분 이렇게 안 먹고 컵라면에 어, 막 잔뜩 그런 거 먹잖아요. 배 나온 채로 서핑 타는 거예요, 그냥. 사실 몸도 변하면서 타면 더 좋잖아요.
아, 어, 그렇죠. 뭐 하세요? 인형 잡기 놀이라고. 맞습니다. 우리가 변화와 성장의 파도를 탔습니다.
그게 무서운 거야. 네. 탔어요.
아, 탔어. 이제 앞으로 쭉쭉쭉.
네.
근데 한번 타기가, 파도가 왔을 때 변화의 기회가 어렵거든요.
네. 네. 그럼요.
타, 타기가 어렵지 한번 타면 쭉 갑니다.
네. 끝나.
왜냐면 그 맛을 알기 때문에 중간에 내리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파도를 타는 사람이 될지 파도 밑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람이 될지 결정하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화이팅.
엄마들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엄마의 바디 챌린지는 계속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